알려줘요 조준선 아저씨. 오케이, 브이씨티 마스터즈 도쿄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이블 지니어스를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둔 프나틱. 오늘은 프나틱 선수들의 조준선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조준선을 찾는 순서는 일단 제가 캡처한 조준선 사진을 본 다음에 인게임에서 비슷하게 만들고, 그리고 사진과 인게임 조준선을 비교하면서 수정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선수부터 바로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지금 보시는 화면이 프나틱의 레오 선수의 조준선인데요. 일단 이거 딱 보시면은 약간 국밥 조준선보다 조금 짧다는 생각 혹시 드시지 않으신가요? 이걸 제가 봤을 때 안쪽 선 일삼이영처럼 보이는데 한번 만들어 놓고 비교하겠습니다. 조준점 들어가서 주 공격 안쪽 선 위에서부터 일삼이영 하고 흰색 하면 벌써 하나 뚝딱입니다. 예, 이제 이거랑 사진이랑 비교할게요. 지금 이게 인게임 화면이고 사진, 사진에서 다시 인게임 정확하게 똑같죠? 오케이, 이게 바로 조준선 아저씨 클래스고요. 일단 두 번째로 크로니클 선수의 조준선인데, 이 일단 보면은 좀 작고 얇은 십자가에 윤곽선을 씌웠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봐도 솔직히 색깔이 정확히 무슨 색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흰색을 기준으로 만들어서 드릴 테니까 혹시 이거 색깔 정확하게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모양이라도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일단 저 정도 크기면은 일단 투명도는 일단 해놓고 안쪽 선 길이 이에 두께는 얇으니까 일이고 편차가 이 정도의 윤곽선이 아, 켜져 있네요. 일단 이렇게 하고 사이즈만 똑같은지 한번 봅시다. 이게 인게임 화면이고 사진, 그리고 다시 인게임. 네, 사이즈는 똑같은데 어떤 색깔인지는 잘 모르겠어서 일단 흰색 기준으로 투명도를 영 점 삼 해서 제가 코드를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크로니클 선수는 어, 안쪽선 투명도는 모르겠지만 길이 이, 두께 일, 편차 이에 윤곽선 켜서 사용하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프나틱의 더크 선수, 요즘 진짜 유명한 선수죠. 더크 선수의 조준선인데 아, 요 정도 사이즈면은 아마 윤곽선 두께 일, 투명도 일, 그리고 화면 중앙 도트 투명도 일, 두께 이 라고 자신있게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쪽 선을 끄고요. 윤곽선을 킨 다음에 화면 중앙 도트 투명도 일, 두께 이 키고 여기서 사진이랑 비교해볼게요. 이게 인게임 화면이고 사진 정확히 똑같다 이 말이에요. 이게 수백 개의 조준선을 카피하면서 생긴 조준선 카피 능력이다. 그래서 더크 선수의 조준선은 이제 화면 중앙 도트 활용한 윤곽선 씌운 조준선이고요. 자, 다음으로 프나틱 알파에르 선수인데, 이 알파에르 선수도 더크 선수 조준선이랑 똑같은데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인게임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현재 이게 사진이고요. 인게임 예, 이번 컨텐츠 존나 날먹이네요. 예, 인정합니다. 알파에르 선수도 더크 선수와 똑같은 조준선을 쓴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프나틱의 보스터 선수인데 여기도 점다트를 쓰네요. 오케이, 이것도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게 보스터 선수의 사진이고요. 아, 그리고 이거 이게 지금 화면에서 보면은 이거 조준선 녹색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다른 화면에서 봤을 때 흰색인 거 정확하게 확인했고요. 만들어져 있으니까 인게임이랑 비교해볼게요. 이게 인게임이고요. 이게 사진입니다. 이게 인게임이고요. 똑같네요. 예, 이, 이번 콘텐츠 굉장히 나, 날먹인 거, 예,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 가지의 반증이 되죠. 프로 선수들 은근 요 점 조준선 많이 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또 궁금하신 팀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또 대회 영상 찾아보고 오늘처럼 이렇게 똑같이 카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봐요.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